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 신청을 하여 개시 결정된 사례 및 직업의 특성에 따라 어떤 특이한 점들이 있는지 설명드릴 테니 신청을 고민하시는 채무자분들은 참고하셔서 신청을 하였을 경우 어떻게 되는지 스스로 예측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신청인의 급여는 백오십만 삼천구백사십 원이고 개인회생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일정한 소득이 있어야 하므로 금번에 입사를 하고 바로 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사는 지역이 서울특별시라 관할이 서울회생법원이 되었습니다. 서울이 아닌 다른 지역에서 거주를 하였다면 이분은 조건부 인가가 되었을 것입니다. 급여가 상대적으로 적어 장래 소득이 증가될 것을 예상하고 법원이 조건부를 요구합니다. 서울회생법원은 이에 대한 말이 일체 없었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서울특별시 동작구에서 거주하는 팔십칠 년생 남성입니다. 금지명령이 신청 후 칠 일 만에 인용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신한카드, 한빛자산관리대부, 케이티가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이천육백팔십팔만 삼천구백삼십이 원이며 이자 백육십만, 백육십일만 칠천구백육십육 원, 합계 이천팔백오십만 천팔백구십팔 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이십일만 칠천칠백사십일 원이 있으나 예금은 백팔십오만 원까지 공제가 되므로 청산가치에는 영 원이 반영됩니다. 보험, 자동차, 임차보증금, 부동산, 예상퇴직금 등 일체의 재산이 없어 청산가치 합계는 영 원이 됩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일 개월을 근무하고 있었으며 아직 미혼이라 일 인 생계비를 제외하고 서울회생법원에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아버지가 임차인인 임대보증금 이백만 원에 임대료 월 오십만 원을 지급하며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채무 증대 사유로는 집안의 생활비 부족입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백오십만 삼천구백사십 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백구만 육천육백구십구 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사십만 칠천이백사십일 원을 삼십육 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원금 변제율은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채무 소비 형태가 사치, 낭비, 도박이 아닌 집안의 생활비로 인하여 발생되었고 개인회생의, 성, 개인회생의 성실하지만 불운한 채무자에 정확히 맞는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회생법원이 아니었다면 일반 인가가 되지 않는 사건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